출산 후 쓰러졌는데 남편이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
꾀병 부리지 마. 엄마 저녁 챙겨야지.
그 순간 숨이 막히고 눈앞이 하얘졌습니다. 남편은 제가 응급실에 실려간 그 순간에도 제 몸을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저는 평범한 삼십 대 워킹맘입니다. 첫 아이를 출산한 후 산후조리원 대신 시댁에서 지내기로 했죠. 남편이 이러더군요.
조리원 비용 삼백만 원 아껴서 아이 교육비로 쓰자.
그 말이 합리적으로 들렸습니다. 가족을 위한 선택이니까요. 하지만 시댁에 들어간 그날부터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시어머니가 당뇨로 거동이 불편하시다며 병원 왕복을 제게 맡기셨어요. 하루 세 번 시어머니 식사 챙기고 시어머니 병원 모시고 그 사이 새벽 수유까지 했습니다. 출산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말이죠. 그날 남편이 이렇게 말하더군요.
우리 엄마 혼자 두면 어떡해? 당신이 좀 봐줘야지. 어차피 집에 있는 거 병원 다녀오면 되잖아.
저는 이해하려 했습니다. 힘들어도 가족이니까요. 출산 이 주차 시댁 제사 준비가 있었습니다. 새벽부터 나물 다듬고 전 부치고 상 차리고 회음부 봉합 부위가 찢어질 것 같았지만 참았죠. 시어머니는 소파에 앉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며느리가 있으니까 편하네. 역시 아들 낳길 잘했어.
출산 삼 주차 새벽 수유를 마치고 거실에서 쓰러졌습니다. 그때 시어머니가 하신 말씀.
며느리가 왜 이렇게 약해? 나 때는 애 낳고 사흘 만에 농사일 했는데.
저는 그래도 참았습니다. 시어머니 세대는 원래 그러시니까 내가 조금만 더 이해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죠. 아이가 열이 삼십구 도까지 올라 병원에 가야 한다고 했을 때도 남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병원 먼저 다녀와. 애 열은 엄마 병원 갔다 가면 되잖아. 엄마가 더 급해.
아이보다 시어머니가 먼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빈혈이 심해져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헤모글로빈 수치가 칠까지 떨어진 상태였죠. 간신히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하는 말이,
지금 꾀병 부리지 마. 엄마 저녁 챙겨야지. 집에 아무도 없잖아. 당신 없으면 우리 엄마 굶으셔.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의 모든 걸 끊어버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나는 아내가 아니라 무급 간병인이었구나. 삼백만 원으로 산 가정부였구나. 퇴원 후 아이와 함께 짐을 싸서 친정으로 갔습니다. 남편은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말하더군요.
당신이 나가면 저녁은 어떡해? 우리 엄마는 누가 봐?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이혼 조정 신청했어요. 양육권은 제가 가져가요. 산후조리 못 받아서 생긴 후유증 진단서도 준비했고요.
이제 더는 두렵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게 뭔지 이제야 알았으니까요. 그건 바로 아이와 제 생명이었습니다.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